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의 본체 예수 그리스도, 부제로 피보나치 수열과 지적설계란 제목으로 순복음 소명교회 오후 성경 공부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한국창조과학회 홈페이지 자료실에 자연계 도처에서 보여지는 피보나치 수열, 황금 비율, 황금 나선 등은 설계를 가리킨다라는 제목의 소논문을 가지고 강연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소논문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본다면 진화론자들은 우주가 무작위적인 과정을 통해서 생겨났다고 주장합니다. 대칭이란 개념 자체가 질서를 내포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무작위성 과정에 대칭성이 있을 수는 없다. 또한 무작위성에는 주기적으로 발생하거나 반복되는 순서 같은 주기성이 결여되어 있다. 즉 무작위성은 설계의 증거가 결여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나 자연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준다. 즉 질서, 아름다움과 질서, 법칙, 규칙은 설계를 보여준다. 이렇게 소논문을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2024년 5월 19일 자 소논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우리 벚꽃입니다. 아름다운 벚꽃을 보면 제가 아름답다고 했는데 너무나 아름답다. 우리가 감탄을 합니다. 너무나 예쁘다. 그리고 마음이 깨끗해지고 맑아지는 또 기쁜 그런 마음을 얻게 됩니다. 또 이 동물은 어떻습니까? 이 동물은 이제 저희 집에서 키우는 코봉이라고 하는 고양이입니다. 이 고양이는 보기만 해도 너무나 예쁘고 또 아름답고 또 말도 잘 들어서 제가 굉장히 이뻐하는 고양이입니다. 심지어 정수기를 계속해서 설정을 바꿔놓습니다. 저희가 이제 얼음을 먹거나 물을 마실 때 누르는 것을 보고 따라 흉내내는 아주 똘똘한 고양이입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나 예쁘고 귀엽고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식물, 동물만 보더라도 아름답다라고 감탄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멋진 우리 사람을 보아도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얼굴 천재 차은우라고 하는 또 배우입니다. 또 노래도 잘 원래 가수죠. 연기도 잘하는데 또 얼굴도 굉장히 미남형으로 잘생기고 아름답다란 생각이 듭니다. 챗 GPT로 아름다운 남성의 얼굴을 그려줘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실제 존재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인공지능으로 그려진 얼굴입니다. 배우 중에 조윤성이나 권상우 몇몇 이런 사람들의 얼굴, 옆에 차은우랑도 좀 닮은 것 같고요. 너무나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어떤 비율, 이런 것들이 우리 아름다움의 아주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여성들은 또 어떤가요? 요즘 뜨는 뉴진스, 우리 아이돌 여성분들은 너무나 귀엽고 또 아름답다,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인공지능 우리 챗 GPT로 아름다운 여성의 얼굴을 그려줘 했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을 또 그려줬습니다. 약간 김사랑, 한채영, 우리 배우들 중에 아름다운 여성들의 얼굴을 좀 닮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은 뭔가 어떤 구체적인 균형감, 질서, 또 어떤 또 비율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이것은 아름다운 거야, 아름다운 거야 라고 배워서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에 어떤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 질서에 따라서 우리가 조화를 느낄 때 아름답다, 또 균형감이 있을 때 아름답다, 또 나에게 만족감이나 안정감, 기쁨을 줄 때, 또 매력을 느끼게 할 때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름다움에는 분명한 어떤 기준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기준을 우리가 황금비라고도 하는데 이 황금비에 대해서 오늘 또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생명의 아름다움은 굉장히 중요한 통로입니다. 아름다움은 결코 교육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피조물들은 아름다움을 느끼게 창조되었습니다. 만들어졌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 피조물은 어딘가 고장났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 황금 비라고 이야기를 했던 그 비율은 실은 피보나치 수열과 관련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무엇이냐면 피보나치라고 하는 수학자가 토끼에 이제 새끼를 낳고 한 달마다 새끼를 한 쌍이 그 다음 한 쌍, 그 다음 두 번째 달에는 또 다른 한 쌍을 낳고 세 번째 달에는 또 한 쌍을 낳고 네 번째 달에 또 한 쌍 낳고 이런 것들을 계산해 봤더니 이 한 쌍이 한 달이 지나면 성숙합니다. 두 번째 달에도 한 쌍입니다. 그렇지만 세 번째 달에는 이 한 쌍이 성숙하고 새끼 한 쌍을 낳게 됩니다. 즉 두 쌍이 되죠. 그 다음에는 새끼 한 쌍이 성장하고 원래 어미 두 쌍은 또 다른 새끼를 낳고 자기는 성장합니다. 그러면 세 쌍이 되고 그 다음 달에는 다섯 쌍, 그 다음 달에는 여덟 쌍, 그 다음 달에는 13쌍, 그 다음 달에는 21쌍, 34쌍, 55, 89, 144. 그 다음 달에는 몇 쌍이 될까요? 우리 1년이 지나면 144쌍이 되는데 몇 쌍이 될까요? 눈치채신 분은 알겠지만 이 수열에 따르면 앞에 두 숫자를 더하면 그 다음 숫자가 됩니다. 1, 2를 더하면 3, 2, 3을 더하면 5, 3, 5를 더하면 8, 89 더하기 144는 그 다음 달에 233쌍이 됩니다. 이처럼 이런 순서대로 나아가는 수의 열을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앞에 것 나누기 뒤에 것 이렇게 계속해서 나가게 되면 0.618이라고 하는 수렴하는 0.618로 숫자가 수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뒤집어서 나누면 1.618, 이 1.618을 우리가 황금 비율이라고 합니다. 1대 1.618. 이 비율은 식물에게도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면 나선형으로 그려져 있는데 실은 1, 정사각형 1이 두 개가 있으면 2가 되겠죠. 길이가. 또 1과 2를 더하면 3이 되겠죠. 3과 2를 더하면 5가 되고요. 3과 5를 더하면 8, 5와 3을 더하면 5와 8을 더하면 13. 이런 식으로 나선형을 이루게 돼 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즉 우리가 도형으로 따진다면 황금 나선형으로 나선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황금비 1대 1.618을 구하는 방법은 또 수학적으로 간단합니다. A 대 A 플러스 B가 A 대 B가 A 플러스 B 대 A다.
라고 하는 이 식을 만들면 이제 a를 1이라고 치환을 하면요. 1대 1 플러스 x는 x대 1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2차 방정식으로 x제곱 플러스 x1, x의 1승 빼기 1은 0 하면 x는 2분의 요 근의 공식에 집어넣으면 1 플러스 루트 5가 될 때는 1.618, 마이너스 1일 때는 0.618이 됩니다. 즉 x가 작은 것일 때 0.618이 되기 때문에 큰 것일 때는 1.618, 즉 1대 1.618이라는 비율이 바로 수학적인 요 공식을 통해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오각형에서 오각별에도 1대 1.618이 또 나오게 됩니다. 황금 비율은 우리가 굉장히 안정감을 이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량수전, 파르테논 신전, 피라미드에도 이것이 안정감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황금 비율은 이러한 건축물에 다 드러나는데 안정감을 이룹니다. 이뿐만 아니라 또 우리 카드, 그리고 또 숫양의 뿔, 뭐 해마의 꼬리 이런 곳에서도 피보나치 수열이 황금 나선형이 보이기도 합니다. 또 생명체에 나타난 황금비, 우리 앵무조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앵무조개는 잘 보시면 1, 1, 2, 3, 5, 8, 13, 21, 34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면서 황금 나선, 황금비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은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선형을 이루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염소뿔이나 해마꼬리, 그리고 DNA도 이중 나선형인데 잘 보시면 2.1 나노미터 대 3.4 나노미터, 21대 34, 우리 황금비를 또한 따르고 있습니다. 사람의 몸에, 얼굴에 모든 이런 귓바퀴, 눈, 코, 입, 입술, 턱, 이마 이런 것들이 다 황금 나선, 황금비, 나선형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나리자도 황금 비율의 얼굴형이라고 합니다. 식물체에도 해바라기 씨나 솔방울 씨앗의 오른나선, 왼나선의 개수가 21, 34, 솔방울은 13, 8, 황금 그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고 있습니다. 또 잎차례라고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한 바퀴를 돌 때 잎사귀가 3개, 두 바퀴 돌 때 5개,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보시면 가지가 자라는 것도 1, 2, 3, 5, 8 가지가 나는 개수들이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고 있습니다. 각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1, 2, 3, 4, 5, 6, 7, 8 이것이 이제 잎사귀가 밑에서부터 날 때 보면 각도가 137.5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은 137.5도는 전체 360도의 0.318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222.5 나누기 137.5를 하게 되면 1.618, 즉 황금 비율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황금 비율을 나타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잎사귀가 만약에 각도가 없이 차곡차곡 쌓이면 위에서 봤을 때 하나의 잎사귀에만 광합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두 개가 차곡차곡 돼 있으면 두 개의 잎사귀밖에. 그러나 이렇게 황금비를 이루는 각도를 갖게 되면 모든 잎사귀들이 햇빛을 골고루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황금비, 피보나치 수열은 생명체가 살기 위해서 생존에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 아까 씨앗이나 또 나무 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이 가장 살기 적합한 그런 환경에 있기 위해서는 피보나치 수열을 따라야 됩니다. 황금 비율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행성들의 공전 주기도 마찬가지로 명왕성 대 해왕성은 2대 3 비율, 또 천왕성 대 해왕성은 1대 2, 지구와 화성은 8대 21, 금성과 지구는 8대 21. 잘 보시면 이런 숫자들이 다 피보나치 수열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모든 우리 자연계에 피보나치 수, 황금비가 이렇게 존재할까요? 이러한 황금비, 피보나치 수열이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안정감, 초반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름다움의 기준이 되는 규칙, 또한 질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질서가 바로 피보나치 수열, 황금비를 통해서 나타나고요. 이러한 질서들이 모였을 때, 조화를 이룰 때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실제로 실험을 해본 것입니다. 동물들도 선호하는 외모가 있다. 사람과 동물들도 실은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이 비슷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더 많은 그러한 영적인 또 사명감을 갖고 있고 또 하나님의 또한 청지기, 사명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이 또한 창조하셨고 그들 또한 또 자녀를 새끼를 낳고 또 번식하고 생명을 이루라고 만든 또 피조물입니다. 그들도 서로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또 다른 종에 대해서도 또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장면은 두 여성, 한쪽 여성보다 다른 여성이 조금 더 외모로 봤을 때 뭔가 아름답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여성과 그렇지 않은 여성, 실은 두 여성 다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한쪽이 조금 더 아름답다라고 느껴지는 여성한테 사람들이 전단지를 받고 있는 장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조금 더 아름다운 여성에게 전단지를 받고 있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성들에게, 동물들에게도 똑같이 실험을 해왔습니다. 당나귀에게 두 여성이 당근을 줬더니 한쪽 여성에게만, 원숭이에게 바나나를 줬더니 한쪽 여성의 바나나만 먹고요. 심지어는 바나나를 주지 않더라도 그 여성에게 안기는 원숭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양들도 또 사슴도 염소도 대부분의 동물들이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선호했던 외모의 여성에게 동물들도 똑같이 반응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왜 이런 반응을 보일까요? 어쩌면 동물들도 동일한 선호하는 어떤 기준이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걸렌다라고 하는 한 과학자가 이제 논문을 냈습니다. Chicken Prefer Beautiful Human이라고 하는 논문을 통해서 닭도 아름다운 인간을 좋아한다 라는 그런 제목의 논문에서 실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그노벨상이라고 하는 좀 괴짜 연구, 노벨상은 아니지만 특이한 연구로 또 상을 주는 이그노벨상에서 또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논문 실험 내용들을 보면 닭들과 또 사람들, 한 대학생 남자 7명, 여성 7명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냐, 이제 설문조사했을 때 우락부락한 남자를 1로 하고요. 점점 인상이 부드러워지는 남성형에서 중성, 여성형, 나중에는 가장 부드러운 여성형.
설문조사를 했더니 이쪽 잘 보시면 요 검정색이 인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점점 외모가 부드러운 여성형으로 바뀌는 쪽으로 그런 여성을 더 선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남자나 여자나 더 부드럽고 이렇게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닭들은 어떻게 실험을 했냐면 모이를 줄 때 사진 위에다가 모이를 놨습니다. 그래서 이 얼굴 위에 모이를 줬는데 놀랍게도 닭들도 잘 보시면 점점 부드러운 얼굴형, 우리가 이런 외모를 선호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실은 둘 다 아름다운, 부드럽고 아름다운 이런 얼굴형을 좋아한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러한 실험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무언가 어떤 질서가 있다. 생명체의 아름다움은 어디에서 올까요? 이 아름다움은 황금비, 피보나치 수열이 기준이라고 저는 이런 논문들이나 그리고 또 아까 소논문을 통해서 피보나치 수열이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준은 또한 어디서 왔을까요? 이런 황금 비율, 그리고 또 피보나치 수열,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느끼기 위한 질서, 규칙, 어떤 법칙, 이러한 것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일까요? 결코 질서나 이러한 규칙은 우연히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대칭이라고 하는 것, 또 이런 황금 비율은 결코 우연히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도 또 동물들도 또 식물들조차도 이러한 아름다움의 기준이 되는 또 피보나치 수열을 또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움의 기준, 아까 전에 피보나치 수열 황금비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조금 더 덧붙이고자 합니다. 실은 우리 이 자연계에서는 진리, 선, 미, 우리 진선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미인 선발대회에서도 진선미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1등, 2등, 3등을 가립니다. 그런데 실은 여러분, 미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진리, 선함, 아름다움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의 우주의 삼요소는 시간, 공간, 물질이라고 합니다. 공간은 보이지 않는 본질인데 성부와 너무나도 유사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또한 그것은 우리는 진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 무엇일까요? 공간이, 실은 공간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물질입니다. 물질 또는 에너지입니다. 물질은 에너지로 바뀌니까. 그런데 성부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게 성자 하나님이듯이 본질이 표현된 것이 바로 진리를 표현한 것, 바로 아름다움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진리가 본체가 된다는 것이죠. 아름다움의 본체는 바로 진리입니다. 아름다움으로 표현됩니다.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실은 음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음으로는 결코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음들이 여러 개가 조화될 때 우리는 아름답다, 아름다운 음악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진리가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아름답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자연계에 이러한 질서가 있기 때문에 조화를 이룰 때 아름답다라고 표현하는 것과 일치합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표현된 성자 하나님이 있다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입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 이것을 우리는 선함으로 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의 정보를 우리는 말씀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헬라어로 말씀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여러분, 곧 하나님은 로고스. 로고스가 무엇입니까? 법칙, 규칙, 논리, 로직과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곧 규칙이자 법칙이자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진리 되십니다. 진리가 있으시기 때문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의 진리 되신 바로 이 말씀 되신 성자 하나님, 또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아름다움의 본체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자를 이제 아름다울 미를 생각을 해보면 큰 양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울 미는. 근데 큰 양이 왜 아름다울까요? 크다라는 요 한자는 실은 온전하다, 완전하다라는 의미를 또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양, 완전한 양이 아름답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온전한 양, 흠없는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름다움의 근본, 근원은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 자체가 아름다움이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을 희생해서, 자기를 희생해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아름다움은 바로 예수님의 희생, 나를 낮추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케노시스, 자기를 비우신 그 희생, 바로 가장 큰 아름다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내가 그의 성전에 사모하는 것이 그것이다. 내가 바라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여호와께 바라는 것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 사모하는 것이다. 시편 말씀에 27편 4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장 바라야 할 것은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 바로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가장 아름답기 때문에, 또 그분이 아름다움의 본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피보나치 수열과 지적 설계의 증거, 그리고 아름다움의 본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란 제목으로 은혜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